육이오 전쟁 당시 피난차 이 집으로 들어와 칠십 년 넘게 이 집에서만 살았답니다. 세월이 느껴지는 물건들, 이곳에선 마치 시간이 멈춰버린 듯한데요.
난 한문 안 배워서 모르는데 한문 좀 배웠다는 사람이 와서 얘기하다 쳐다보더니 뭐 백오십 년 됐다 그래야. 백오십 년이 넘었대나 어쩐 때나. 상당히 여기 있잖아요.
와, 백오십 년이요? 정말 엄청나네요.
지붕만, 지붕만 다시 이었지, 지붕만. 여느 데는 한 고친 데가 없다.
그럼 이런 이런 서까래들이나 이런 것들은
다 그냥 그때 진 거지, 집 질 때. 음. 요즘 봐요, 요, 요. 내가 이거 팔, 이거는 하얀 백지인데, 이게. 나 결혼할 때, 결혼할 때 내가 이거 백지 사서 싹 바른 게 스물네 살에 결혼했는데, 그런데 이게 몇십 년 돼요. <laughs> 이게 누름 저기 이게. <laughs> 내가 발라서 잊어먹지도 않아. 아유, 이거 뭐 이거.
오래된 집은 지나간 세월의 흔적을 남기기도 하죠.
맨날 쓰려면
이 뒤가 바로 아궁이에요?
이거 밑에 하고. 이거 불을 똑바로 저 갇혀서 떼지 못하면 이렇게 타요, 이게.
아이고, 장판이 많이 탔네요.
아, 조금씩 조금씩 타는 게 몇 년 가니까 이렇게 타.
집 주인의 손때는 세월이 되고 조금은 불편한 일상은 이들에겐 이젠 익숙한 삶이 되었답니다.
운동화, 어, 털신,
아, 여기가 신발장이에요?
어, 신발장이잖아, 이거. 어.
뭐 전부 자기 신발이네.
그럼 내 신발이야.
아니죠.
춥고 뭐 불편하지만 뭐 평생 살아와서 그런 줄 모르고 그러려고 살으니까 뭐.